신경이 다 좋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돼.
음. 그쵸.
응?
음.
근데 생각을 아래 보는 생각 말고 넓게 보란 뜻이에요.
음.
응?
음.
그게 이분들한테 추천을 하고 싶은 것은 거울을 좀 자기 친구 삼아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저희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도 하반기에 우리 양띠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하반기 양띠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양띠분들 딱 떠올리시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생각이 나실까요?
양띠는 너무 사람이 좋잖아요.
네, 그쵸.
뭐, 묵묵하고 듬직하고 너무 좋아서 탈이야.
음. 음.
응? 참 내 프로테이지로 따지면 팔이 사람이 좋습니다.
음.
응? 남한테 배려하고 봉사하고 좋은 일 많이 하고.
음.
그런 반면에 이분들은 덕이 적어. 응?
음.
이, 이런 분들은 참 그, 천역이라고 그래요.
네. 음.
천역은 뭐냐면 순행으로 인생을 가야 되는데 역으로 간다 해서 역마살 그래.
음.
응?
음.
돌아다니는 게 역마살이 아니에요. 내 인생이 반드시 가야 되는데 빠꾸도로 가니까 역마살 그러거든요.
네. 음.
그래서 삶이 참 응? 착한 마음을 가진 반면에 응?
네.
들어오는 수익이 적어.
아.
힘은 마음 심자 참 좋은 분들이 많아요.
네.
자기 거 벗어도 주거든.
음.
근데 주, 주, 주었으면은 응? 더 보태서 주는 게 아니라 더 뺏어가 버려 이분들한테는.
음. 음.
그래서 덕이 그만큼 약하시다.
음.
그래서 절간에 가시면 스님들이 많아. 그게 외롭다는 뜻이에요.
음.
응?
음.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단, 장, 장단점이 장점이 많은데 단점은 사람으로 말미암아 타인으로 말미암아 그 상처 때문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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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신적으로 괴로움을 당한 분들이 많아요.
아, 어떤 건지 알겠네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인덕이 좀 없이 어떻게 보면 내가 사람 때문에 좀 고생을 좀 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좀 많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아, 그런 선생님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가 또 중요하잖아요. 하반기부터 해서 이분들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실지.
근데 젊은 좀 나이가 좀 삼십 대 미만으로 가신 분들은 나는 좀 우리 이 대한민국보다 음?
음.
외국 쪽으로 어? 한번 눈을 돌려봤으면 좋겠어요. 어?
음.
뭐 이민이라든가 또 직업이라든가 이런 거를 한번 정도는 음?
음. 음.
밖으로 눈을 돌려서 어, 젊은 친구들은 한번 보신다면은 더 시야가 넓어지고 높은 곳을 향해서 갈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말 그대로 아까 순행, 순행 역마라 했잖아요.
음. 네.
자기가 갈 길을 순행으로 가시란 얘기예요.
음.
야, 우물안의 개구리가 되지 마시고 우물의 양이 되지 마시고 넓은 초원의 양이 되시려면 넓게 가란 뜻이에요.
음. 음.
어?
음.
그런 꿈을 꾸셔야 돼.
음.
그래야 큰 걸 금이 귀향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아요.
아.
양띠들한테는요.
음.
그러니까 꿈을 넓히란 얘기예요. 응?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우리 이분들 하반기에 몇 월 달에 운기가 가장 좋아 보이나요?
이제 요분들은 말 그대로 이제 하반기에는 구월, 십이월이 굉장히 나빠요.
음. 음.
그 나머지는 특히 시월 달, 어?
음.
시월 달은 굉장히 좋은 달이에요. 이제 구월 달은 흔히 말하면 배신당한다 그래요.
음. 음. 음.
그리고 시월 달에는 굉장히 올해 좋은 운이거든요. 근데 십일월 달에는 망신당한다.
음. 음.
어?
음. 음.
십이월 달에는 부딪힌다, 깨진다, 다친다. 이런 것이요.
음.
그래서 운세는 좀 하반기 운이 좀 안 좋아요.
음.
응?
음. 음.
그러나 아까 이게 시야가 넓다.
음.
응?
아.
넓게 가시는 분들은 그런 걸 역사를 다 무너, 무너뜨리고, 어?
네. 음.
굉장히 또 아까 난세의 영웅이라고 난세의 나쁜, 나쁜 좋은 것 얻듯이, 어?
음.
좋은, 좋은 것을 득템할 수가 있는 기회예요.
음. 음. 아, 어떤 건지 알겠네요. 어쨌든 이분들도 좋은 기회도 맞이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본인의 사주 자세히 또 여쭤보고 또 물어보고 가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일 것 같아요.
음. 야, 이분들은 이제 아까 얘기했잖아요. 사람이 심령, 심보가 좋기, 심, 심경이 다 좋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돼.
음. 그쵸.
응?
음.
근데 생각을 아래 보는 생각 말고 넓게 보란 뜻이에요.
음.
응?
음.
그게 이분들한테 추천을 하고 싶은 것은 거울을 좀 자기 친구 삼아 보았으면 좋겠어요.
음.
거울을 보면 나를 보잖아요.
네.
응?
그쵸.
응? 하루에 삼 회 이상 거울을 보면은 자기 꿈이, 꿈이 거울에서 나타나게 돼 있어요.
어우.
응?
음.
그런 그 힘을 주변 사람한테 돌리지 말고, 응?
음. 음.
자기 목적을 위해서 초원을 향해서 뛰셔.
음.
그러다 보면 이분들은 거지가 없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심정사입니다.